안녕하세요. <laughs> 에일리언 미우입니다. 오늘은 어, Mad Love one take랑 practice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저기 아영이. Yes, 여기 <laughs> oh my god. 그 다음에 내일은 또 워크샵이 있어요. 워크샵 매진. Yes.
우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누를게요.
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응. 틀렸어요. <laughs> 여러분 많이 보고 많이 커버하고 with alien 해시태그에서 많이 올려주세요. 싫어요?
싫어요.
그리고 오늘 저의 one take 영상은 예! 예!
이거 못 올라간다.
<laughs> 푹디가 찍어줬어요.
못 올라간다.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기대해주세요. 싫어요, 싫어. 저희가 저번에 솔로 영상 찍으면 어떤 곡을 할지 추천을 받았었잖아요. 그 Mad Love 거기 있었던 거거든요. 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추천한 건 아니었지만 <laughs> 그냥 Mad Love 노래를 추천해 주셨어요. 아영님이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본인한테 본인한테 추천한 노래 아닌데 왜 본인이 하셨어요?
아니, 어울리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애쉬 동절.
<laughs> 사람은 자존감이죠. Yes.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과연 이분은 워크숍을 들으러 오실까요? <laughs> 영상 보시고 커버 많이 해주시고 올리실 때 꼭 with alien 해시태그 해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가 음, 달마다 뽑는 위드엘리언에서 추첨을 할 수도 있고 아, 안 할 수도 있지만
어, 본인이 진행하시면 본인 본인 작품 뽑으시는 건가요?
정답!
<laughs>
나 안 할 수도 있어. 저 냉정하기 때문에.
인, 인, 인성. <laughs>
<laughs> 인성과. 그러면 내일 워크샵 때 보아요. 안녕!
Let me give me some mad love.
오늘은 Mad Love 워크샵이 있는 날이에요. 예! 제가 좀 이따가 저의 워크샵을 들으러 오신 분들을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열심히 해봐요.
아,
자, 이제 워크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들러브 워크샵 함께 해줄 분들을 소개해 볼게요. 짜라란! 하나, 둘, 셋, 화이팅! 아우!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머. 감독님, <laughs> 인기가 많으시네요.
감사합니다.